네, 내가 흘리지 말라고?
어. <laughs>
그래, 그럼 크게 듣, 크게 하자.
이, 뭐였지? 아, 이거다.
어, 내가 하면 돼. 내가 하면 되는데 너 지금 뭐 하고 있으니까.
이거다.
나 눌러도 돼?
어.
오케이, 오케이. 색 있는 거 할래?
그래.
그러면은 이제 봐봐. 양쪽 다 들어와야 됐었어.
아하, 왜 안 되나 했네. A, A 눌러야.
그니까 욕하고 있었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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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A가 안 눌러져요. 아, D로,
어, 그래 이렇게 들어왔어야 됐었어.
D로, B. 됐다. 그러면
양쪽이 안 들어오더라. 어찌 이상하더라.
로컬 플레이를 눌러보고. 어, 근데 새 게임으로 해야 되잖아.
아니 그냥 아예 어 뒤로 뒤로
근데 뭐 어떻게, 옆으로 어떻게 계속.
로컬 플레이 하고
근데 그걸 눌러도 똑같을걸?
이건 내가 바꿀 수 있어. 새 게임 하면 되지.
어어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너 이거 새 게임 하면 어 됐다. 플레이어 됐다.
계속.
오케이. 드디어 했네. 어우 스트레스.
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. 마다 잘 모아둔 기억 조각들 중 잡히는 건 지도는 혼자 조용히 꼬꼬무 이걸 난 구상이란 이름으로 지어 고민 고민하다가 아무튼 뭐 오늘은 하필이면 너가 스쳐버려서 누리였을 대로 별 소용없다 생각만 해도 행복한 순간들 말야. 모른 척해도 결국엔 이건 끝을 봤던 에피소드. 혼자 팡팡 울고 있나 이 구상 밖에 난 둘만의 에피소드 원 전혀 다른 모습 만들다 돌아서지 말았어야 했다. 돌아갔어야 했다. 그 밤 느껴주던 그 밤의 향이 비슷했어. 함께 이런 따스한 춥게 그랬다. 겨울밤이 되어서 맞이한 향이 우리의 에피소드다.